자, 특히 뒷타이어는 255mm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광폭 타이어가 들어가고, 그런 만큼 이제 투어링이니까 또 왜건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뒷자리에 대한 공간의 활용성, 이제 결국은 트렁크 짐칸이죠. 자, 그런 부분에 대한 무게가 세단 베이스에 비해서 좀 더 늘어났기 때문에 기존에 느끼셨던 세단 차량의 주행 질감하고는 다소 다릅니다. 좀 더 직진성, 즉 안정성이 좀 더 이 성격을 강하게 띠고 있고요. 자, 트랙에서 다시 한 번 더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브레이크도 한번 몇 번 가볍게 밟아보시면서 브레이크 성능 그대로 남아있는지 밀리지 않는지 역시 조금씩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엔진은 2000cc 4기통 디젤 터보 엔진, 자, 190마력 40.8토크 자동 8단 변속기입니다. 조금 더 효율성을 중시한 모델이에요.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 투어링 왜건 형태의 차량들을 보면은 굉장히 좀 주행성하고는 조금 동떨어진 이미지를 갖게 되는데, 네, 사실 한번 주행을 해보시면 세단하고 다른 형태의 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사실 그 부분이 조금 떨어진다라는 다른 점이 아니라 그 형태가 다르다. 날렵함을 그대로 가지고는 있지만 직진성이 좀 더 강조가 되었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럭셔리 라인은 일반 기본 서스펜션에 휠 타이어도 18인치급이 들어가다 보니까 승차감이 좀 더 지금 엠팩보다는 좋은 건 사실이에요. 그래서 특히 코너링 하실 때, 자, 이렇게 고속 코너링 하실 때 약간 조금 좌우로 롤이 있는 편이긴 해요. 엠팩은 그 부분을 조금 더 해소를 했고, 그래서 단단한 서스펜션, 휠 타이어 19인치 자, 들어가면서 자, 가속감 한번 느껴보실게요. 앞에 제 차가 320i예요. 가속감에 비교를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생각보다 굉장히 안쪽 인사이드 쪽으로 잘 들어갑니다. 자, 역시나 또 후륜구동이 기본인지라 이렇게 acceleration 하면서 탈출할 때 굉장히 직진성을 띠면서 잘 가속을 해주고요. 대신에 세단 베이스에 비해서 좀 더 직진성이 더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재가속을 하실 때 가속 시점을 조금 더 기다리실 필요는 있으시겠지만 어디까지나 그거는 이론적인 내용이고요. 사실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진 않아요. 자, 여기도 한번 타이밍 한번 잘 보시면 같은 타이밍에 가속을 해도 라인이 크게 부풀지 않으면서 매끄럽게 타고 돕니다. 자, 그래서인지 주행성을 조금 더 극대화를 시키기 위해서 이 피렐리 P제로는 사실 2000cc 엔진을 사용하는 급의 차량에서는 굉장히 이 핸들링에 대한 코너링에 대한 신뢰감을 줄 수가 있어요. 이 타이어가 이제 매칭이 되면서 이 투어링도 굉장히 못지않는 재미있는 운전을 할 수가 있고 공격적인 드라이빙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죠. 되려 뒷바퀴 미끄러짐의 oversteer 현상은 오히려 세단보다는 좀 더 덜 일어나는 느낌을 또 줄 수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안정감 있게 더 밟을 수 있겠다라는 측면도 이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. 본인은 예전에 비해서 탈출하실 때 바깥쪽 차선을 굉장히 이제 적극적으로 잘 써주신 것 같아요. 네, <laughs> 굉장히 많이 완성도가 높아지셨어요. 스포츠 모드로 바꾸시고 변속기도 왼쪽으로 한번 밀어주셔가지고 스포츠 변속 모드로 한번 바꿔보실게요.
자, 다시 한번. 특히 브레이크 컨트롤 하실 때 이 투어링 차량은 직진성을 더 띄다 보니까 사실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니지만 특히 이렇게 코너 진입하실 때 좀 더 직진 성향이 강한 차량들은요, 브레이크를 조금 더 천천히 떼주셔야 돼요. 처음에 힘을 충분히 주시잖아요. 힘을 충분히 주시고 천천히 떼주셔야 되는데 조금 직진성이 강한 차량들은 조금 더 천천히 떼야 돼요. 좀 더 천천히. 네, 그래서 앞타이어에 대한 좀 제동성, 감속을 조금 더 길게 유지하시면서 앞타이어 하중을 계속 남겨두시면서 코너를 진입할 때 이 차가 조금 더 속도가 줄어들면서 진입을 원활하게 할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크게 차이 나지는 않아요. 그렇지만 자, 이러한 부분들을 이용을 하시면서 코너 진입하실 때 속도 조절이나 앞에 하중 조절해서 코너 진입을 만들어 주시면 투어링 차량도 굉장히 깔끔하고 그리고 굉장히 좀 재미난 코너 진입의 움직임을 만들어 내실 수 있을 거예요. 재가속 하실 때도 가속 포인트는 마지막 에이펙스를 기준으로 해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. 모든 코너가 에이펙스를 기준으로 가속을 해야 된다라기보다는 그 에이펙스를 기준으로 해서 전후 시점을 조절을 하시면 되세요. 자, 진입하는 차량의 속도와 움직임에 따라서 얼마든지 탈출할 때 재가속의 시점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 타이밍에 대한 기반을 여기 에이펙스를 기반으로 두시면서 자, 좀 더 일찍 밟으실 건지 좀 더 기다렸다가 밟으실 건지는 네, 아시겠지만 시선 처리를 통해서 확인하시고 조절을 해주시면 되세요. 자, 여기 나오실 때도 앞에 파란 건 3개 있죠. 네, 여기 보시면서 자, 가드레일 의식을 조금 내려두시면서 해주시면 좀 더 좋습니다. 특히 블라인드 코너는 조금 더 동선 위주로. 이제 슬슬 잔디, 잡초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에이펙스 포인트들이 조금씩 가려지기는 하는데, 사실 다른 서킷을 가보시면 이 파란색 결국 꼬깔콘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잖아요. 그렇죠? 없다 할지라도 코너 방향의 엣지 부분을 의식을 분명하게 해주셔야 합니다. 그래서 꼬깔콘이 없다 할지라도 그 코너의 가장 안쪽에 엣지 부분을 기반으로 해서 에이펙스 위치를 눈으로 이미지화 해주시면 좀 더 좋아요. 기본적인 이 베이스 자체가 세단이다 보니까 나쁘진 않는데 조금의 차이는 있지만 사실 그게 운전자분의 취향을 탈 수는 있어도 사실 그렇게 큰 불편함 없으실 겁니다. 특히 M팩을 넣으시면 그 부분은 많이 해소가 되실 거고, 네, 시동 off 해주시고요. 소지품 확인 부탁드릴게요.
반갑습니다.
주행이 저번보다 훨씬 좋아졌어요.
아, 320i보다 코너 돌 때 안으로 송송송송 이렇게
네. 이게
잘 움직인 것 같아요.
일단 첫 번째는 타이어. P Zero.
지금 끼워져 있는 거예요? 그럼 그게?
네, 저거 지금 P Zero예요.
아,
그래서 일단 타이어 빨이 있고, 그리고 휠 타이어가 19인치잖아요.
네. 네.
그러다 보니까 그냥 18인치보다는 조금 더 꿀렁꿀렁 되는 게 없으니까 운전대 조향을 했을 때 반응이 좀 더 즉각적으로 오죠.
아,
불필요한 움직임이 별로 없으니까.
아니, 진짜 차이 크네요.
타이어랑 인치업만 해도 사실 저런 느낌을 바로 끌어낼 수가 있어요.
아, 아, 네,
그런데 나쁘진 않죠. 좀 매니악해서 그렇지. 네. 다음 타이어 330이죠.
네,
한번 비교해보세요. 330이도 질감이 좀 많이 다르거든요.
음,
걔도 이제 19인치 타이어 들어가는데 밑에 배터리 있으니까 이게 차고가 조금 더 높아요, 차는. 한번 타보시고 가속감이랑 핸들링 한번 비교해보시고 괜찮을 거예요.
음. 안녕하세요.
컴포택시 10시 10분 아니세요?
아.